감사합니다. 오늘 예레미야서 오십 장, 드디어 우리 어제 그제 이스라엘과 이스라엘 주변의 나라들에 대한 심판 메시지를 들었는데, 오늘 그리고 내일 오십 장, 오십일 장은 모든 심판의 도구로 사용되었던 바벨론, 그 바벨론 자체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됩니다. 내용은 뭐냐? 하나님의 공의가 결국 승리한다. 여러분, 세상이 돌아가는 것, 세상이 승리하는 것 같은데 그렇지 않아요. 결국은 하나님이 승리하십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셨고 지금도 섭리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이끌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오십 장은 바벨론이 멸망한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회복한다. 이런 말씀의 내용이니까 특별히 지금 포로 가운데 있는 포로민들에게는 어떻게 했어요? 큰 희망과 위로를 주었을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하나님의 공의와 구원의 역사를 깊이 깨닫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는 아주 구체적으로 바벨론 멸망을 말씀하시죠. 당시 바벨론은 세계 최강의 제국이었어요. 지금까지 그런 나라가 없었어요. 다 무슨 부족 국가 정도지, 이렇게 정말 이렇게 큰 나라는 그 당시까지만 없었다. 처음이다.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는 한낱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이 절을 읽어볼게요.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여기 벨, 므로닥, 이게 다 바벨론의 신들이죠. 하나님은 이 거짓 신들, 사람이 만든 이 신들이 완전히 무력한 존재라는 것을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거짓 신들과 참 하나님과의 사이의 영적 전쟁에서 참 하나님만이 완전히 승리를 거두실 것이야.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고, 그리고 북쪽에서 나오는 한 나라, 자 삼 절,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이 북쪽에서 나오는 한 나라, 이 북방 민족은 우리가 역사적으로 알고 있듯이 페르시아죠. 메데파사.
실질적으로 이 나라의 고레스 왕이 이끄는 페르시아 연합군이 바벨론을 멸망시키죠. 하나님은 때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도구를 사용하십니다. 바벨론을 통해서 또 페르시아를 통해서. 지금도 마찬가지죠. 그리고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이유를 십육 절에 시작. 무리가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하였은즉 내가 나의 심판을 그들에게 선고하여 그들의 모든 죄악을 징계할. 바벨론이 심판받는 이유는 뭐라고요? 우상 숭배죠. 다른 신들에게 분향하며 자기 손으로 만든 것들에 절했다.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나치게 괴롭히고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는 그것도 죄죠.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라, 나는 네 원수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 산이 되게 할 것이니. 여러분, 이 바벨론의 멸망의 원인을 지금 오십 장, 예레미야 오십 장을 보면서 여러분 집에 들어가셔서 요한계시록 십팔 장을 한번 읽어보세요. 요한계시록 십팔 장. 그 요한계시록에 보면 십팔 장 바벨론이 무너지게 된 원인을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어요. 세 가지로 정리하는데, 첫 번째는 지금 방금 우리가 예레미야 오십 장에서 읽은 우상과 귀신의 소굴이었다는 거예요. 제가 계시록 십팔 장 이 절을 읽을게요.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러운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다. 바벨론은 이런 엄청난 우상, 엄청난 귀신들의 소굴이었다. 그래서 바벨론을 계시록에서는 각종 귀신의 처소로 더러운 영들의 집으로 표현합니다. 이 우상 숭배한 것은 가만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십계명 제일 첫 계명이 뭐죠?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제이 계명 그를 섬기지 말고 만들어. 그죠? 계속해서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 근데 요즘 사람들은 돈을 우상으로, 자녀를 우상으로, 자기 자신을 우상으로 여기잖아요. 하나님 반드시 심판하세요. 시간 문제예요, 이거. 그리고 바벨론이 무너지게 된 원인은 두 번째는 요한계시록 십팔 장 삼 절에 보면 음행의 포도주에 취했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읽어볼게요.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자, 지금까지 그런 나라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바벨론 이 나라 자체도 너무나 교만하게 된 거죠. 수많은 나라를 정복하니, 전쟁에서 수많은 나라를 정복하면 금은보화를 다 전리품으로 가져오잖아요. 그것만 가져오는 게 아니라 수많은 여자들을 다 잡아와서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타락한 향락을 즐기고 포도주에 취해 살았던 나라가 바로 바벨론이라는 나라. 요한계시록 계속 큰 성 바벨론이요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그렇게 계속 얘기하죠. 여러분, 역사적으로 음란한 것, 음행은 반드시 멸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폼페이, 로마, 그리고 지금 이 시대 동성연애를 비롯해서 얼마나 수간, 짐승과의 관계까지 하나님은 음행에 빠지면 반드시 응징하십니다. 그리고 육체적인 음행뿐만 아니라 영적인 음행. 여러분, 그 바벨론의 마지막 왕이 벨사살 왕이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듯이. 근데 하나님 전에서 나오는 잔, 그 얼마나 거룩한 잔이에요. 그 잔으로 자기가 술 마시고 바벨론을 찬양하고, 그래서 멸망하지. 세 번째, 바벨론이 멸망할 원인은 사치와 향락입니다. 상인들, 왜 바벨론이 강력한 나라 됐냐 하면 무역을 잘했어요. 돈이 많았어요. 돈이 많으면 하나님을 멀리하게 돼 있어요. 남을 속이고, 상인들, 장사하는 사람들의 가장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게 뭐죠? 속이는 거. 가난한 자 등치고, 여인들은 명품으로 온몸을 치장하고, 성경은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했다. 그들의 죄가 하늘에 사무쳤다는 거. 계시록 십팔 장 오 절을 읽을게요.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를 기억하셨다. 하나님 행위대로 갚아주세요. 그래서 바벨론이 무너지게 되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나라가 멸망하거나 어떤 개인이 멸망하면 반드시 이유가 있다. 근데 그 이유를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공부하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서 깬다는, 그러니까 우리는 지혜로운 자들이에요. 다른 데서 찾는 게 아니에요. 말씀에서. 그리고 바벨론의 멸망과 함께 이제 이스라엘과 유다의 회복을 약속하시죠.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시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울면서 그 길을 가며, 무슨 말일까요? 진정한 회개의 모습을 이야기하죠. 여러분, 이 우는 거는 아무 때나 울 수가 없어요. 정말 내가 할 수 없을 때, 나의 능력 밖에 있습니다. 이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갔다. 뭐요? 다시 돌아오게 돼요. 바벨론 칠십 년 포로 이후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고향에 단순히 돌아가는 게 아니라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영적인 귀환. 오 절 보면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 영원한 언약은 뭐죠? 새 언약이죠. 하나님께서 이제 백성들과 새로운 관계를 맺으실 것을 약속하는 거예요. 근데 그 언약은 잊어버리지 않는 영원한 언약으로 지속될 것이다. 그리고 그때는 잃어버린 양들까지 다 회복시킨다. 육 절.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이스라엘의 지도자들, 하나님이 세운 지도자들이 제대로 양들을 케어하지 못해요. 곁길로 가게 해요. 산으로 올라가게 해요. 쉴 곳을 잊게 해요. 그래서 하나님은 잃어버린 양의 비유를 통해, 우리 예수님이 잃어버린 양 비유하셨잖아요. 마찬가지로 참 목자이신 하나님께서 세상들의 리더인 목자들과는 다르게 그들을 찾아서 회복하실 것이야. 칠 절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 의로운 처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인즉 우리는 무죄하다 하였느니라. 그리고 이십일 절부터는 이제 바벨론에 대한 구체적인 심판을 아주 강력하게 선언하십니다. 이십일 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올라가서 므라다임의 땅을 치며 브곳의 주민을 쳐서 진멸하되 내가 너에게 명령한 대로 다 하라. 이 므라다임, 브곳 다 바벨론 지역의 이름이죠.
바벨론 전체를 다 멸하실 것이라는 거예요. 다. 바벨론은 사실 하나님의 도구로 온 세계의 망치로 다 깨부시는 그러한 도구로 사용됐죠. 자, 이십삼 절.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리 나라들 가운데서 황무지가 되었는고. 온 땅의 망치, 온 땅의 방망이였는데 하나님이 다른 민족들을 치시는 도구로 사용했는데 이제는 그 방망이 자체가, 그 망치의 망치 자체가 부러뜨려질 때가 온다. 꺾여 부서졌다. 그리고 하나님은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이유, 정당성을 정확하게 말씀하시죠. 이십오 절 예수, 여호와께서 그의 병기창을 열고 분노의 무기를 꺼내면, 하나님이 분노의 무기를 꺼냈어요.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갈대아 사람의 땅에 행한 일에 있음이라. 하나님이 바벨론을 심판하시는 것은 분노에서 나온 건데, 그러나 이 분노는 감정적인 분노가 아니라 의로운 분노, 죄에 대한 의로운 분노, 하나님 백성을 지나치게 괴롭히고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 성전을 다 파괴해버린 그 행위에 대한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 삼십삼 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바벨론은 원래 하나님 백성을 포로로 잡게 하셨어. 하나님이 칠십 년 동안. 그리고 나서 이제 때가 되면 어떻게 해야 돼요? 놓아줘야지. 그게 하나님이 섭리인데. 근데 놓아주기를 거절해요. 보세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하나님이 개입하시는 거예요. 원래 하나님은 칠십 년간 바벨론 포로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구원의 계획을 해방시키려고 계획하셨는데 바벨론이 그 구원의 계획을 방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라. 여기 구원자, 그들의 구원자, 이게 히브리 말로 고엘이에요. 고엘. 여러분 잘 아시는. 그건 뭐죠? Redeemer. 물른다는 거예요. 물른다. 제가 그때 이 속량, 예수님의 속량에 관해서 말씀드릴 때 무른다, redeem 이 말씀을 드렸어요.
딱지치기 하고 다마치기 하다가 잃어버렸어. 야, 한 번만 물러줘. 야, 원위치 해달라는 거야. 죄 짓기 이전의 상태로. 원래 가족의 원수를 갚고 가족을 구원하는 책임을 가진 자가 고엘이죠. 원래 Redeemer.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의 구원자예요. 반드시 그들을 구원하시고 원수를 갚으시는 주체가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방법은, 목적은, 자, 바벨론에게 있어서 가장 큰 죄는 아까 세 가지 얘기했죠. 그 세 가지의 가장 핵심이 뭐냐? 교만이에요. 교만. 시작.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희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교만이 뭐죠? 나 하나님보다 높이는 것. 그 어떤 것이라도. 그게 돈이든 자식이든 그게 관계든 직위든 자기 기득권이든 하나님보다 더 우선순위로 갖고 있는 것이 교만이다. 삼십이 절 시작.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겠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그의 성읍들에 불을 지르리니 그의 주위에 있는 것을 다 삼키리라. 여러분, 교만하지 마세요. 특히 어느 정도 성장하면 교만이 슬며시 들어와요. 가장 교만에 빠지기 쉬운 사람, 목사. 항상 교만하지 않고 겸손하세요 하고 제 자신이 저한테 얘기해요. 아, 오늘도 겸손해야지. 자, 하나님의 보복, 공의로운 보복이 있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칼이 갈대아인의 위에와 바벨론 주민의 위에와 그 고관들과 지혜로운 자의 위에 떨어지라. 뭐가? 칼이. 전면적으로 일반 백성부터 지도자들부터 지혜자들까지 모든 계층에 뭐가 임한다고요? 칼. 하나님의 공의로운 보복이 경험된다. 자, 그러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첫 번째, 하나님의 정의는 반드시 승리한다. 아무리 강력한 세력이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 대적하면 결국 멸망한다. 오늘날도 마찬가지. 하나님 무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 기억하세요. 교만한 개인, 교만한 국가, 교만한 교회, 교만한 목사, 교만한 세력 다 하나님이 다 다루세요. 두 번째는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의 구원자이다. 고엘, Redeemer. 다시 회복시키시는 분이다. 이걸 꼭 잊으시면 안 돼요. 꼭 잊으시면 안 돼요. 세 번째, 진정한 회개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거예요. 울면서 그 길을 간다. 진정한 회개가 무엇인지 보여줘요. 회개는 뭐예요? 단순히 자기 잘못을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돌이켜서 그 회개에 합당한 열매로 하나님께 돌아가는 거예요. 돌아가는 거예요. 네 번째, 교만은 멸망의 근본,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개인적으로나 공동체적으로 교만하면 되지 않는다. 다섯 번째, 하나님의 심판 도구도 결국 심판받는다. 하나님이 뜻이 계셔서 그사, 그 민족이나 그 개인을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지만 자신들도 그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면서 겸손해요. 그렇지 않으면 자기도 심판받게 된다. 겸손해야 된다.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될 때 우리 교회가, 여러분이, 제가 하나님 도구로 사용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겸비하게, 겸손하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세계 최강국이었던 바벨론, 하나님 앞에서 무력했다. 그들의 신들, 그들의 지혜, 그들의 군사력, 하나님 심판 막을 수 없었다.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만이 모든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강력하게 오늘 하나님 보여주십니다. 동시에 하나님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결코 잊지 않으신다. 포로로 잡혀가 있는 절망 가운데 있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그들의 구원자로, 고엘, Redeemer로 구원의 계획을 진행하고 계신다. 여러분, 이 땅에 살아갈 때 세상 사람들이 득세하는 것 같아요. 내가 손해보는 것 같아요. 그러나 결국 하나님은 모든 것을 바로 잡으실 것입니다. 또 여러분이 어떤 어려움 가운데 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십니다. 그 어떤 어려움, 수렁에 빠졌어도 그를 수렁에서 건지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 꼭. 그러나 내 자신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면서 회개할 것은 없는지, 내 죄악된 것은 없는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아가야 될 것이고, 바벨론은 교만이 멸망의 원인이 되었듯이 항상 겸비한 마음으로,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를 도구로 사용하실 때 자랑하거나 뻐기지 말고 겸손한 마음으로 순종하며 섬길 때 하나님은 여러분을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로 이끄실 놀라운 분임을 선포합니다. 확신을 가지셔야 돼요. 확신. 이리 저리 흔들리면 확신을 가지고. 할렐루야. 여러분의 믿음의 수위가 더 높아짐을 선포합니다. 우리 통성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하나님의 정의는 반드시 이루어짐을 깨닫습니다. 하나님, 울면서 그 길을 가는 진정한 회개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가 도구로 사용받을 때 교만하지 않고 겸비하게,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받을 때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우리 하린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민우를 위해서 집중적으로 기도해 주세요. 최영자 누님, 김은희 권사님, 강옥례 권사님, 김원정 권사님, 김한나 권사님, 김사라 권사님, 조명원 권사님, 김명상 집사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연약한 자들을 새롭게 회복시켜 주옵소서. 오늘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하나님 오늘도 겸비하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님 이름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 오늘도 주님 붙드심을 감사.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져주시고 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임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반드시 이루어짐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놀라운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도 울면서 우리의 모든 죄를 회개하면서 깨끗하게 거룩하게 내 상태를 유지하고, 그럴 때 하나님 성령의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내 마음 가운데 오셔서 나의 삶을 붙드시고 이끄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사용받는 놀라운 교회 공동체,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연약한 자들, 우리 하린이를 붙들어 주시고 후두개를 조성하여 주시고 민우를 붙들어 주시고 혈액에 있는 모든 암세포가 다 제거되게 하시고 또 모든 장기에 있는 암세포들은 다 잘라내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최영자 누님, 김은희 권사님 불쌍히 여기시고 힘을 주시고.